오른발, 반복. 왼발, 왼발. 왼발 오른쪽 위로 오른발, 발 오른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코스머스. 코스스 코스머스. 코스머스. 오른쪽 사브레로기버 외발 크로스트 사이드 포잉 오른쪽 사브레로 투게더 사이드 포잉 다시 왼쪽 사브레로셀러 스윙 카운트 원앤투 쓰리 앤포 파이브 앤식 세븐 앤 에잇 세션 포 오른쪽 파 크로스트 사이드 길라이드 쓰리 길드 사이드 크로스트 오른쪽 팔내도 백, 오른쪽 팔내도 백, 오른쪽 팔내도 백, 백, 크로스. 이때, 8시 30분 가야 카운트, 1 and 2 and 3 and 4, 5 and 6, 7 a n 8. 카운트로 보여드리겠습니다. 5, 6, 7, 8, 1 and 2. Three and four, five and six, seven and eight. One and two, three and four, five and six, seven and eight. One and two. One and two, three and four, five and six, seven and eight. One and two, three and four, five and six, seven and eight. 이번 작품도 노태우 그 노리지타 그 작품입니다. 오늘도 시청해